쭉쭉 늘어나는 얼굴에 바르는 치즈? 아니 제가 팔 년째 유튜브를 하고 있다 보니까 제가 좋다고 느끼는, 제가 추천하는 제품이 많은 거예요. 그래서 어느 날은 인생 스킨케어 알려달라고 무물을 올려봤어요. 답변 중에 여러 가지 제품이 보이는데 그 중에 처음 보는 브랜드가 있는 거예요. 헤브블루의 살몬 케어링 센텔라 크림? 오 신박한데? 하고 바로 구매해서 써봤는데 제형은 치즈처럼 쭉쭉 늘어나고 피부에 발린 느낌이 일반 PDRN 제품이랑 다른 거예요. 이거 진짜 여드름 피부도 쓸 수 있는 PDRN 크림이에요. 그도 그럴 게 이름처럼 진정에 좋은 병풀 잎수 성분이랑 PDRN 성분이 같이 함유가 되어 있어요. 저는 지성 여드름 피부다 보니까 아무리 피부에 좋다는 성분이 있어도 제형이 무겁거나 끈적이면 안 쓰는 게 낫다 주의라서 PDRN 성분의 제품도 잘 안 쓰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이건 진짜 무겁지 않은 수분감이 녹진하게 피부에 발리는데 바르고 피부를 만져보면 피부 결만 쫀쫀하게 잡아주고 묻어남 없이 깔끔하게 끝나요. 특히 수분 보습, 진정이랑 장벽 회복이 잘 되는 느낌인데 여드름 유발될 것 같은 뜨끈한 열감이나 끈적임이 없어서 진짜 피부가 편하네요. 이래서 우리 구독자분이 추천해줬구나. 요번에도 유용하게 영영업 당했습니다. 오늘 소개한 헤브블루 크림이랑 헤브블루 인기 제품인 연어 토너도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올리브영 단독 기획 세트를 만나볼 수 있다고 하니까요. 관심 있는 분들 확인해보세요.